비 와가지고, 그지? 다 젖었다. 신났어. 아우, 신났어. 아우, 너무 좋아. 어떡해. <laughs> 아, 비도 온다. 비도 온다. 빨리 들어가자. 비 온다, 비 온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언니 기도하는 줄 알았다, 순간.
애순이를 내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, 아, 나 아니야. 나 저번 달에 왔어.
그래. 태이랑 갔다 그랬나? 지금 생망고 시즌이래. 그래서 망고가 많아.
맛있겠다.
왜 내 건강시는 안부도 안전하네. 사랑하네. 네. 그러니까 그러시는 거. 최현주님은 뭘 어때요? 편안하세요. 라고 했고, 최현주님은
네네. 축하드려요. 사자자리예요.
사자리? 사자들이죠.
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시장이에요.
사자자리죠. 그쵸, 그쵸. 시장이고 저는 약간 걸쳐 있고. <laughs> 그때 오신다고 들어가지고 생일 때 제가 마음껏 축하해드릴게요.
네.
인간 케이크처럼 여기 있을게요.
아, 네.
<laughs> 벌써 볼륨을 그날 아니, 이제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너무.
음, 바보. 음. 안 돼. 비가 계속 와, 타나. 못 나가. 네. 비 와서 밖에도 못 나가요. 아, 일단은 엄마 출근하고 와서 가자. 알았지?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 곧 자고 있어. <laughs> 아니, 못 가. 엄마 일하고 올 거야. 아, 귀여워 죽겠네. <laughs> 혓바닥이 낼름낼름해. <laughs> 엄마 일하고 올게. 알았지? 3시간만 참아. 알았지? 그러니까 왜 이제 와가지고 그런 잔인하다 그래?
그니까.
응.
내 생각에는 오늘 한번 내 그림을 보려고.
보려고 왔나 보다. 어.
저기 수원부지 털으라 그랬어?
어.
그렇게 쳐다봐도 안 돼. 비가 너무 많이 온다니까. 갈 수가 없어. 엄마 수영만 갔다 올게. 응? 너무 많이 온다. 간이 먹을 거야? 너무 크지 않냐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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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다 떨어져, 다 떨어져, 다 떨어진다.
불면서 약간의 수욕 양이 을 블렌드를 하면 이런 느낌으로 조금 해준데, 한번 고민 한번 해봐요. 귀여워요. 여러분들 핸드폰은 캔디 실력이 아니신가요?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은 캔디 거예요. 캔디 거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벗어날 수 없어요. 캔디 거니까 다들
<laughs> 못 걷겠어? 아니야, 좀만 더 가. 엄마 힘들어. 가자. 옳지. 아이, 이뻐라. <laughs> 결국 안겨서 가죠? <laughs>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어디가? 아, 시원해. 앉아, 앉아. 언니 어디 갔어? 언니 어디 갔어? 아이고, 시원해. 어디가? 자꾸. 앉아, 빨리. 앉아. 옳지. 아이, 착하다. 털이 걷질 않아. 아, 뭘 정상없어.
그냥 봐서. 오늘, 아니, 오늘 이모 바람 쐰다 그래서 강화도 갈 수도 있거든. 갔다 와서 시간이 안 되면 니네 못 보고, 이모가 저녁에 보자 그러면 니네 같이 가는 건데 모르겠다. 상황 봐야 될 것 같아. 되게 시원해. 시원해서 너무 좋다. 해, 알았어. 이모도 테리 좋아해. 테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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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뻐. <laughs> 테리가, 어머, 테리가 언니 연탄이 좋은가 봐.
응, 응, 알았어. 너가 좋은 거지.
알았다, 알았다. 내가 좋은 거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얘는 강아지를 절대.
가까운 데만 와도 놀러 온 느낌이야. 그럼 내릴 거야, 이거. 가만히 있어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근데 언니 생각보다 비싸지도 않고 여기. 그렇지. 괜찮다.
되게
음. 아니 보게.
의자에
아이빠.
그 옆으로 좀만 치면
<laughs> 예쁘다 진짜. 너무 예뻐, 그치 언니? 기다려. 아, 연탄이 귀여워. 엄마. 아무도 안 먹고 이모가 준 간식만 개눈 감추듯이 먹고 있어.
아이고, 반가워.
<laughs> 밥도 안 먹고 이 자식 그냥. 너무 좋아 진짜. 그치?
어,
야, 진짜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예.
저거 영종도에서 오나? 월미도에서 오는 건가? 어머, 일로 세워.
봐봐, 요거 딱 이게 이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?
응.
이게 옆에 선착장 있잖아.
맛있겠다. 많이 먹어. 사랑하는 김경수 여사님 축하합니다. 자,
꺼야지.
소원 빌고.
소원 빌고.
노인네 폐활량이 되겠어 이거? 어, 쓰러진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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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! 우!
그럴 줄 알았어. 먹고 먹고 먹고.
이 선풍기 앞에 앉았어? 아이, 이뻐. 이 뭐야? 이 뭐야? 현타. 까까? 까까?
근데 뭘 해본 느낌이야.
뭘 해본 느낌이야?
경험을 한번 해본.
경험이 많이 해봤으니까 이제.
그래서 약간 애들이랑 약간 친구처럼 랄랄.
그러니까 어떤 선생님?
혜원쌤, 제이쌤.
<laughs> 아, 근데 과학은 제이쌤이 안 하잖아.
어. 경남쌤은 50대야.
야, 운동화 그렇게 신냐 너? 자꾸?
야, 그럼 슬리퍼 신고 오지 그랬어.
아니, 풀숲이니까.
아유, 진짜.
야, 와, 처음 와봤어? 무슨 풀?
잘 바꿔놨다. 잘 바꿔놨어. 이쁘다.
할아버지한테 해보자.
<laughs>
엄마, 할아버지.
하나, 성당 들어갈 거야? 너 못 들어가. 거기 저기 성모 마리아한테 그럼 기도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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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자. 타니 가자. 집에 가자. 맘마, 맘마. 아, 주물렀어.
왜 나를 안 믿어?
야, 씨, 두 단 샀는데 이거밖에 안 나왔어.
드디어 왔네.
다 했어?
아니, 이제 스케치 끝났어.
이제 스케치 끝났어?
언니 뭐 그려?
언니 셔틀콕.
지금 빨리
어, 알았어. 들어가. 바이.
아니요, 형님. 리피 형은 저 완전 모시죠.
아니, 슬리피가 딘딘.
열공해. 괜찮지?
맛있네.
응, 다 내가 한 거야. 샐러드까지.
파김치도 맛있.
겉절이 먹어봐, 오빠.
먹었어.
응.
이것 때문에 죽어버려.
뭔가? 응, 진하지?
응. 파김치가 훨씬 맛있네. 겉절이보다.
응. 어머! 뭐 하는 거야? 그지? 응. 여기. 일로 와. 엄마 저기 갈 거야. 서점 갈 거야, 서점. 가자. 옳지. <laughs> 아유, 덥다. 가자. 점프. 점프. 그렇지. 엄마 안아. 타나. 타나. 엄마 안아. 탄. 엄마 안아. 탄 일로 엄마 안아. 엄마 안아. 옳지, 엄마 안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안녕하세요. 리딩 투 더. 못 걷겠어? 아니야, 좀만 더 가. 엄마 힘들어. 가자. 그렇지. 아이, 이뻐라. <laughs>